밤 열 시에 무조건 자녀를 재워야 한다는 생각에 아이들과 많은 갈등이 있으셨을 겁니다. 키 성장을 방해하는 비만을 초래하는 나쁜 수면이란 과연 어떤 것일까요? 안녕하세요. 소아내분비 전문의 노정기입니다. 매일 집에서 아이를 일찍 재우려는 부모님들과 잠들지 않으려는 아이들의 싸움이 계속되고 있는데요. 성장, 즉 키가 크는 것과 관련하여 수면이 중요하다는 것은 많이들 알고 계시므로 이 싸움은 끝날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아이들의 키 성장에 도움이 되는 적절한 수면이란 어떠한 것을 의미할까요? 이번 영상의 주제는 바로 키 성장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올바른 수면법입니다. 본격적으로 수면에 대해 이야기하기에 앞서 한 가지 말씀드리면, 지난 영상에서도 지속적으로 말씀드렸듯이 비만은 궁극적으로 키 성장을 방해하는 요인입니다. 이처럼 키에 악영향을 미치는 비만, 그리고 더 나아가서 당뇨, 심혈관 질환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크게 세 가지를 지켜야 하는데요. 첫째, 신체 활동을 많이 하고, 둘째, 앉아서 활동하는 시간을 줄여야 하며, 셋째, 이번 영상의 주제와 관련된 내용으로 잠을 충분하게 자줘야 합니다. 이것을 통해서만 봐도 수면은 건강을 지키는 것과 함께 키 성장에 있어 매우 중요한 요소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키 성장을 방해하는 비만을 초래하는 나쁜 수면이란 과연 어떤 것일까요? 바로 짧은 수면 시간입니다. 불충분하게 수면하게 되면 체지방량이 증가하게 되고 이에 따라 체중 증가, 즉 비만을 초래하게 됩니다. 결과적으로 비만이 된 경우에는 성장호르몬 분비가 감소되게 되는데, 특히나 수면 시간 동안 분비되는 성장호르몬의 양이 급격하게 감소하게 되어 키 성장에 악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그렇다면 적정한 수면 시간이란 어느 정도를 말하는 걸까요? 적정 수면 시간은 각자 나이에 따라 다른데요. 나이가 들수록 필요한 수면 시간은 점차 감소하게 됩니다. 즉 신생아의 경우 열여덟 시간, 두 살 열세 시간, 열 살 열 시간을 거쳐 사춘기에는 여덟 시간에서 아홉 시간 정도로 적정 수면 시간이 줄어들게 됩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의 설명을 통해 적정 수면 시간이라는 것이 있고 사춘기 아이들의 경우에는 하루에 여덟 시간을 자야 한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러면 여덟 시간을 밤에 쭉 자야 하는지 아니면 낮잠 자는 거 포함하여 여덟 시간만 채우면 되는 건지에 대한 의문점이 생기실 겁니다. 이에 대한 저의 답변은 밤에 여덟 시간을 깊이 푹 자는 것이 중요하다입니다. 정상 환아에서 밤 열 시에서 새벽 두 시까지 하루 성장 호르몬 분비량의 삼분의 이가 분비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만큼 밤에 충분히 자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좀 더 세분화해서 보면 여덟 시간을 잔다고 했을 때 성장 호르몬이 잠들어 있는 시간 동안 고르게 나오는 것이 아닙니다. 수면은 총 네 단계로 나눌 수 있는데요. 이 중 삼, 사 단계의 깊은 수면 단계에 해당하는 Slow Wave Sleep, 즉 서파 수면이라는 기간 동안 자면서 분비되는 총 성장 호르몬의 약 칠십 퍼센트가 분비됩니다.
따라서 성장호르몬 분비라는 측면에서만 봤을 때 깊이 여덟 시간 자는 것과 비교하여 얕게 열두 시간 자는 것은 성장호르몬 분비라는 차원에서 볼 때 효율이 떨어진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지금까지의 내용들을 한 줄로 정리하면 키 성장을 위한 건강한 수면이란 나이에 맞는 적정한 시간 동안 삼, 사 단계의 깊은 잠에 들 수 있도록 푹 자는 것이 좋다입니다. 밤 열 시에 무조건 자녀를 재워야 한다는 생각에 아이들과 많은 갈등이 있으셨을 겁니다. 하지만 한두 시간 늦게 자더라도 아이들이 깊은 잠을 잘 수만 있다면 키 성장에 있어서 큰 문제는 없습니다. 그렇다고 늦게 자도 푹 자면 된다는 생각에 새벽 한두 시에 자기 시작하면 결과적으로 잠드는 시간이 불규칙하게 되어 수면 사이클이 깨지게 되고 이로 인해 성장호르몬 분비에 악영향을 미치게 될 것입니다. 따라서 키가 더 크기 위해서는 낮 시간 동안 운동도 공부도 열심히 하여 몸이 피곤한 상태에서 매일 규칙적인 시간에 나이에 맞는 적정한 시간 동안 숙면을 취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리며 이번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하시느라 고생 많으셨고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